네, 말씀 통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이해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완성해야 하며 하기 전에 우주관을 완성해야 합니다. 문제는 거기에 있습니다. 결국 나에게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통일교회에 들어와서 통일교회 자체가 통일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 하는 것을 생각할 것이 아니라 우선 여러분 자신이 통일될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것은 결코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오늘날 인간들은 흔히 이 넓고 큰 우주를 주관하기를 바라고 있지만 그것은 스스로 파멸을 자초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오래전부터 천주주관 바라기 전에 자아주관 완성하라는 표어를 생활의 좌우명으로 삼아왔습니다. 세상과 아무도 같아서는 안 됩니다. 달라야 됩니다. 최후에 가서는 나를 이겨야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지금까지 우주주관 바라기 전에 자아주관 완성하라는 표를 걸고 나왔습니다. 나를 이기는 것이 힘들다는 것입니다. 먼저는 내 몸뚱이를 이기기 힘들고 그 다음에는 자기의 사랑의 대상, 사랑하는 사람을 중심 삼고 이기기 힘든 것입니다. 하나님을 중심 삼고 볼 때 하나님은 어떤 자리에 계시느냐? 영광의 자리에 계셔야 할 하나님이 고통의 자리에 계시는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이것은 죽어도 못할 일입니다. 그렇잖아요. 영광의 하나님이 무슨 하나님이 됐습니까? 고통의 하나님이 되었습니다. 누구 때문에? 우리들 때문에. 네, 사랑하는 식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7월 두 번째 성일입니다. 우리 참석하신 모든 식구님들께 하늘 부모님, 우리 참 부모님의 귀한 사랑과 축복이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자, 우리 옆 사람에게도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예, 지난 6월 22일 우리 교회가 우리 청평 정심원 특별 철야정성을 다녀왔습니다. 우리 철야정성을 시작하게 된 배경은 우리 참 어머니께서 미국을 순회하시기 직전에, 미국을 가시기 직전에 우리 협회장님과 우리 기관장님들에게 특별히 교회를 위해서 기도를 해달라고 하는 부탁을 하셔서 철야정성이 시작되었습니다. 이후에 공직자들이 하고 지금은 식구까지 내려와서 전국 교회가 순번을 정해서 지금 철야정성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당시 16명이 참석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두 번째 철야 정성을 했습니다. 본관 저녁 7시에 이제 봉고차를 끌고 청평으로 가는 도중에 특별한 일이 있었습니다. 사실은 이 권사님이 제 옆에 앉았는데 제가 운전을 했습니다. 출발하기 직전에 말씀을 하기 시작해가지고 청평에 도착하기 전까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단 1분을 쉬지 않고. 야, 그래서 내가 이 말씀이 도대체 어떤 말씀일까 잠시 철야 정성을 하는 준비하는 기간 동안 생각을 해봤습니다. 도대체 왜 저런 얘기를 살아오면서 있었던 모든 일들을 단 하나도 가감없이 빠지지 않고 저에게 말씀을 하시는 걸까라고 하는 생각을 할 때, 정성을 들이면서 먼저 자기 자신에 있는 속의 마음을 깨끗하게 전부 밖으로 끄집어내야 그 마음이 비고 그 자리에 하나님 말씀, 사랑이 자리를 잡는 것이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채우는 것, 공간을 비우는 것, 이것이 정성의 참된 의미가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을 했고 깊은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우리 진공 묘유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텅 비었다. 그러면 비로소 있다 의 뜻입니다. 정성은 자기를 비우는 것이고 그 빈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을 채우는 것이 정성입니다. 오늘 이 예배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많은 일이 있었고 많은 만남이 있었고 많은 사연들이 있지만 그 생각들을 조금 비우고 생각을 조금 내려놔야 하나님 말씀, 참 부모님 말씀이 우리 안에 자리를 잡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저도 철야를 하면서 두 번 철야를 했는데 참 신기한 경험을 했습니다. 저는 원래 영적 체험을 그렇게 잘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좀 이성적인 사람입니다. 그런데 처음도 그렇고 두 번째도 그렇고 똑같은 체험을 하니까 굉장히 마음속에 아직도 그 느낌이 남아 있습니다. 철야는 당연히 11시 반에 시작을 해서 새벽 3시에 끝이 납니다. 먼저 말씀을 훈독하고 각자 돌아가면서 큰 소리로 통성 보고를 하고 또 마지막 우리 집례자가 마무리 말씀을 하면서 철야 정성이 이어집니다. 모두 다 큰 소리로 기도를 하니까 다른 사람이 어떤 기도를 하는지 잘 들리지 않습니다.
처음도 그렇고 두 번째도 그렇고 정확하게 2시 반, 철야가 끝나기 30분 전에 갑자기 눈을 감고 기도를 하는데, 눈을 감으면 당연히 모든 것이 이렇게 깜깜하게 보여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모든 깜깜하게 보여야 하는데 갑자기 환해지더니 하나님께서 이게 글자 한자를 딱 보여주는 겁니다. 어떤 글자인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예, 글자는 바로 니은과 어, 예, 니은과 어를 합치면 너입니다. 너. 예, 너라고 하는 글자를 딱 보여주는데 갑자기 그 환상을 딱 보고 식은땀이 쫙 났습니다. 제가 사실은 철야 정성을 시작하기 전에 노트에다가 기도 제목을 썼습니다. 어떤 기도 제목을 썼냐면, 어떻게 하면 우리 하늘을 중심 삼고 우리 교회가 승리할 수 있을까? 방법을 가르쳐 주십시오라고 하는 기도 제목. 거기에 대한 대답으로 너를 들었으면 괜찮은데 그 이후에 또 다른 기도 제목 하나를 썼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문제입니까? 그리고 답을 너라고 들었습니다. 아, 이게 결국은 내가 문제구나 라고 하는 느낌을 받는 그 순간부터 식은땀이 나면서 그 전까지는 눈물이 나질 않는데 그 이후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예, 나 때문에, 내가 나라고 하는 사람 때문에 뜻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생각을 할 때마다 정말 하나님 앞에, 참 부모님 앞에 죄송하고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당연히 신앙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그 문제의 방향이 다른 사람에게 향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 그 문제가 발생했을 때, 아, 이 문제가 저 사람이 문제가 아니고 내가 내 자신의 모습이 잘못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니까 비로소 회개가 되고 눈물이 흘렸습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 목회의 행동을 놓고 아주 냉혹하게 지적하는 우리 식구님들이 계십니다. 반박하고 논리적으로 이것은 아니다라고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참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내가 아니 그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그 사람이 상처를 입어가지고 굉장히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결국 이 문제 또한 이런 상황 또한 내가 잘못해서 나의 문제 때문에 이런 것들이 발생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결과가 하나님 편의 승리로 끝나는 것을 많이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관대하게, 나에게는 엄격한 원리적 잣대를 제시해야 할 때가 지금의 때입니다. 혼천시대는 다른 사람의 문제를 보지만 이제 기원절 이후 천일국 시대는 그 문제가 나의 문제, 나의 잘못, 내가 먼저 내려놓는 겸손함이 지금 이 시간, 이 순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훈독한 말씀전집 18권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 많이 알고 있고 들어왔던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같이 훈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스크린에 나옵니다. 우주 통일을 바라기 전에 자아 통일을 완성해야 하며 우주 주관을 바라기 전에 자아 주관을 완성해야 합니다. 문제는 거기에 있습니다. 결국 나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통일교회에 들어와서 통일교회 자체가 통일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 하는 것을 생각할 것이 아니라 우선 여러분 자신이 통일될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것은 결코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천주주관 바라기 전에 자아주관 완성해라. 오늘 기도에도 나왔습니다. 우리가 늘 들어왔던 말씀이고 알고 있는 말씀이지만 오늘 이 시간은 이 말씀이 우리의 머릿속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자세로 우리의 심정 속에 뿌리를 내리게 해서 다른 사람이 문제가 아닌 내가 먼저 겸손한 자세를 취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너무 중요하니까 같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천주주관 바라기 전에 자아주관 완성하라. 마지막, 결국 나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라고 하는 이 말씀도 우리 정심원 철야 정성을 통해서 하늘이 저에게 또 우리 식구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하늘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아무리 인격이 훌륭하고 올바른 신앙인이라고 하더라도 이 말씀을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으면 결코 교만에 빠질 수 있습니다. 결국 나에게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마음을 다하고 생명을 다하고 책임을 다해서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결코 낭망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우리 뒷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비전 2020을 위해서 전국교회가 불철주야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 교회의 상황이 내외적으로 여러 가지 많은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 식구님들 가운데서 그 어려운 상황을 놓고 매일같이 계속 이야기하는 식구가 있습니다. 잘못됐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사랑과 애정이 있어서 그 부정적인 상황을 계속 말씀하고 다니는 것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먼저 자기 자신을 뒤돌아보고, 오늘 부모님 말씀에서도 통일이 되었느냐 안 되었느냐를 놓고 자기 자신 스스로를 먼저 생각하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정심원 철야 정성 이후에 교회에 와서 한동안 하나님께서 참 부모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응답을 놓고 열심히 묵상하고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를 하다가 오늘 야고보서 4장 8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같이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나옵니다. 자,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정결하게 하라. 오늘 이 성경 말씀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너희를 가까이 한다. 내가 진심으로 하나님에게 가까이 가게 되면 하나님은 그만큼 나에게 확실히 다가오십니다. 내가 하나님에게 멀어지면 그만큼 하늘 부모님, 참 부모님은 저에게 멀어집니다. 내가 간 만큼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믿습니까? 우리 김어준의 블랙하우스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지난주 우리 차범근 감독과 하석주 감독이 출연을 했습니다. 요즘 월드컵 시즌이니까 짧은 영상을 잠깐 보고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98년에 아픔을 그렇게 개인적으로 정리를 하신 셈이 됐는데 아직 아픔을 풀지 못한 분이 한 분 계세요.
네, 98년도 그 트라우마가 이제 굉장히 좀 컸어요. 감독님한테 정말 죄송하고 이게 직접 뵈가지고 진짜 무릎 꿇고라도 이렇게 사죄를 드리고 싶은데 앞에 나타나지 못하겠는 거예요. 한번 빨리 뵀으면 좋겠는데 그게 쉽게 되지 않을 것 같아요.
그걸 저희가 TV사 19금입니다.
왜 이렇게 그 마음에 다 먹고 살아? 축구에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일인데. 그렇잖아. 어?
정말 죄송합니다.
뭘 죄송해, 죄송해. 그냥 축구 뭐 하루 이틀 한 거 아닌데. 근데 우리 저 98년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나만 힘든 게 아니고 우리 하석주 선수 상당히 어려웠었는데.
그러니까 감독님이 경질돼서 돌아간 이후로 처음 만나신 거예요? 그때? 98년 월드컵 때?
예.
보지를 못했지, 한 번도.
중간에?
네, 이 설교는 방학 때만 할 수 있습니다. 요즘 학생들은 98년도 월드컵을 모릅니다. 네, 다들 기억하시는 것처럼 우리나라가 두 번 연속 져가지고 도중에 우리 차범근 감독이 경질이 됐습니다. 그 이유가 아마 하석주 우리 감독이 중간에 도중에 퇴장을 당해서 그런 어려움이 있었는데, 문제는 20년 동안 그 마음을 갖고 있다가 월드컵 시즌이니까 아마 특별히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용기를 내서 그 전에 미리 찾아갔다라고 하면 분명히 그 오랜 시간 동안 그런 마음을 갖지 않고 살았을 텐데 다가가지 못하니까 지금까지 20년 동안 그 고통을 안고 살았습니다. 예, 가까이 더 가까이 가게 되면 그만큼 가까이 더 가까이 오게 됩니다. 혹시라도 마음속에 아직까지 어떤 사람이 불편하면 그 불편한 사람이 있다고 하면 용기를 내서 오늘 좀 찾아가서 아, 미안합니다 라고 먼저 사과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가까이 한 발자국만 가면 두 발자국 우리에게 다가올 준비를 확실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이 가까이 더 가까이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 참 부모님에게 조금만 다가가도 많이 다가오실 하늘 부모님, 참 부모님이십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가까이 더 가까이 한번 하겠습니다. 자, 시작. 자, 우리 하나님 천지인 참 부모님에게 조금 큰 소리로 한번 하겠습니다. 자, 시작. 가까이 더 가까이. 예, 오늘 봉독한 우리 야고보서의 마지막 부분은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의 내용입니다. 죄인을 누구라고 하냐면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을 죄인이라고 합니다. 두 마음을 품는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결정을 하지 못해서 우왕좌왕하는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두 마음을 품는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짜장면을 먹을까 짬뽕을 먹을까 고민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어제 같으면 새벽에 축구를 보고 예배를 드릴까, 아니면 잠을 푹 자고 맑은 정신으로 예배를 드릴까 고민하는 것이 아닙니다. 두 마음을 품는다라고 하는 것은 영혼이 두 개라는 뜻입니다. 자기 속에 두 개의 가치관이 공존하고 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한 마음은 하나님을 향하고 또 다른 한 마음은 자기를 향하는 것입니다. 결국 두 마음, 두 주인을 섬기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두 개의 가치체계가 공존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 이외에 내가 다른 신을 섬기고 있다면 혹시 어떤 신을 섬기고 계십니까? 예, 돈이 아닙니다. 결국은 자기 자신입니다. 자기라고 하는 신을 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식구 여러분, 우리 십계명 중에서 첫 번째 너무나 잘 아는 내용입니다. 제가 괄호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괄호 안에 무엇이 들어가겠습니까? 너는 나 이외에 다른 신들을 어디에 두지 말라. 어딥니까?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4개입니다. 4개. 다른 신을 나에게 두지 말라. 내 자신의 신을 내 자신 속에 두지 말라. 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식구 여러분, 결국 자기 자신을 주장하는 것, 자기가 자기의 주인이 되는 것 결코 옳지 않습니다. 만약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싶으면 우리가 늘 가정맹세에서 외치는 것처럼 신인의 일체 이상을 이룬 나를 사랑하시면 됩니다. 하나님과 일체된 참부모님 말씀과 일체된 삶을 추구하는 나를 사랑하시면 됩니다. 그렇지 않은 나를 섬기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참부모님 앞에 말씀을 사랑하는 모습이 아닙니다. 말씀을 진실로 사랑하면 참사랑의 인격의 향기가 나옵니다. 지난주에 우리 건화기념 수련을 했습니다. 수련이 끝나고 놀랍게도 우리 두 분의 우리 직원 선생님이 사무실로 찾아오셨습니다. 그 이유를 물으니까 입회원서를 쓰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강의를 잘해서 입회원서를 쓰는 것인가 라고 물었습니다. 강의는 잘 모르겠다고. 그럼 왜 입회원서를 쓰느냐 라고 물었더니 팀장 선생님이 너무 좋아서 입회원서를 쓰겠답니다. 우리 박수 한번 치시기 바랍니다. 감동한 자리입니다. 그 팀장 선생님이 너무 잘해주시고 너무 친절하게 해주시고 너무 인격적으로 닮고 싶어서 내가 자발적으로 입회원서를 쓰겠다라고 얘기를 듣는 순간 이것이 우리가 궁극적으로 추구해야 할 참사랑의 인격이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었습니다. 말이 아니고 행동이 아니고 자기 자신보다는 먼저 남을 위하는 참사랑의 삶을 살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예, 오늘 마지막 말씀, 우리 참부모님 말씀을 같이 훈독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같이 한번 훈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과 같아서는 안 됩니다. 달라야 합니다. 최후에 가서는 나를 이겨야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지금까지 우주주관 바라기 전에 자아주관 완성하라는 표를 걸고 나왔습니다. 나를 이기는 것은 힘들다는 것입니다. 먼저는 내 몸뚱이를 이기기 힘들고 그 다음에는 자기의 사랑의 대상, 사랑하는 사람을 중심 삼고 이기기 힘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중심 삼고 볼 때 하나님은 어떤 자리에 계시느냐? 영광의 자리에 계셔야 할 하나님이 고통의 자리에 계시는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이것은 죽어도 못할 일입니다. 그렇잖아요. 영광의 하나님이 무슨 하나님이 됐습니까? 고통의 하나님이 되었습니다. 누구 때문에? 우리들 때문에. 우리 마지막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영광의 하나님이 무슨 하나님이 됐습니까? 고통의 하나님이 되었습니다. 누구 때문에? 우리들 때문에. 우리들 때문에. 나 때문에입니다. 하나님을 해방하고 부모님의 마음을 해방하는 것은 결코 하나님 자신이 아닙니다. 오늘 나의 삶에 따라서 참 부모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실천하면서 살고 있는 내 모습에 따라서 하나님 참 부모님이 해방을 받을 수도 있고 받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일생을 우리를 위해서 투입해 오셨습니다. 참 사랑으로 투입해 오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변화가 참 부모님에게 참된 효를 돌려드리는 길입니다. 매일 자기 속에 늘 있는 이기심의 노예를 분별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자리를 잡아서 참된 효자, 효녀가 되는 자랑스러운 우리 식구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참 부모님에게 가까이 더 가까이 가면 우리에게 가까이 더 가까이 찾아오시는 참 부모님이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늘 부모님, 천지인 참 부모님, 끊임없이 반복되는 자기 자신의 잘못된 부분을 스스로 인정하고 자기 자신의 모습을 스스로 관찰하고 이제 우리 마음속에 하늘 부모님, 참 부모님의 말씀을 자리 잡게 해서 자기 자신을 성찰하고 깨닫는 수준 높은 우리 축복가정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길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문제의 본질을 남에게서 찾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 찾을 수 있는 지혜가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하늘 부모님, 참 부모님에게 가까이 가면 그만큼 나에게 다가오시는 하늘 부모님, 참 부모님이신 것을 깨닫는 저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길 바라옵고 원하면서 축복중심가정 권순구 이름으로 보고하고 아뢰었사옵나이다.